올해 오 년째 정리해고에 맞서 비리사학재단과 투쟁해서 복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정리해고는 비정규직과 정규직을 가리지 않고 우리 노동자들에게 가해져 왔습니다. 더 많은 노동자들이 에이아이니 로봇이니 많이 정리해고 될 것입니다. 민주노총과 시민들은 이제 더 많은 해고자들이 길거리에 나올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세종대 대항하고는 사 년째 교섭을 하지 않았고 고진수 동지가 고공에 올라선 뒤에야 교섭이 열렸습니다만 어떻게 했습니까? 다음 달에 계약 만료되는 대표이사 하나 던져주고 실제 사장 세종대 주명건 이사장을 교섭에 나오라고 요구하는 해고자들에게 단지 교섭을 요구할 뿐인 해고자들과 빛의 광장, 빛의 광장이라고 얘기해왔던 시민들을 사진을 들어 폭력적으로 연행했습니다. 앞으로는 노동 존중을 말하고 뒤로는 교섭을 요구하는 노동자들을 폭력으로 진압했습니다. 어제도 그러더군요. 부당한 노동 탄압을 하지 않겠다고. 교섭을 노동, 요구하는 노동자들이 왜 부당합니까?
맞습니다.
해고가 부당한 거지 교섭 요구가 부당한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저희는 한 발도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이 정리해고가 끝이 나지 않으면 세종호텔 지배 해고자들도 한 발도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후회 없이 남김없이 끝까지 싸울 때 싸우겠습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 외쳐주십시오. 복직 없이 절대 끝나지 않는다.